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아니, 내가 왜 하필이면 가렌일까? 점화 들 걸 그랬나? 굳이 텔 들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알았다.
아니, 왜 하필이면 내가 가렌이 주챔인데 네가 가렌을 했어. 씨발년이. 어어, 야, 이 미친년이다 이거. 야, 이거 또라이다. 야, 이거 잡아라. 야, 이거, 야, 야, 야. 아이고, 아깝네. 야, 그거 전멸 맞아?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어? 아, 그래? 이게 맞나? 그렇지.
이게 최대한 빨리 움직이는 거라고.
그래. 아니, 나서스야. 아유, 이 멍청한. 어우, 나 왜 이렇게 느리냐. 여기 안 보여요? 나 텔 있어. 나 텔 있어. 나 텔 있어. 나 텔 탔어. 나 텔 탔어.
아군이 당했
텔 탔어. 맞짱 떠봐. 그렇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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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이거 빼야돼, 빼야돼, 빼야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야야, 나, 나 뒤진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미니언 차이도 많이 나고. 아, 근데 괜찮아, 괜찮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유, 그만 죽어줘요. 아, 제발. 뭐야. 어, 빠졌다, 빠졌다, 빠졌다. 너 일로 와봐. 야. 씨발년. 내가 만만해? 내가 만만해? 내가 만만해? 내가 만만해? 내가 만만해? 내가 만만해? 어, 야, 내가 만만해. 어, 난 내가 만만해. 어, 내가 봤을 때 내가 만만해. 어, 내가 만만해. 내가 만만할 거야, 너. 이제 내가 안 만만할걸? 이제 내가 안 만만하지? 아이, 왜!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왜 우리는 항상 느려, 씨발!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미치겠네. 왜 우리는 항상 느려?
제압되었습니다.
아, 씨발년아, 넌 뭐하냐? 아, 이러 강등되는 거 아니야? 나 강등, 강등 점수 올라왔는데. 아, 이거 해볼만 했는데, 나는. 아, 짜증나네, 진짜. 아, 쟤 코어 나오겠다. 아. 그거 보면 존나 못한 줄 알겠는데? 더블유 찍을걸. 내가 봤을 때는 Q선마보단 더블유 선마가 더 나은 것 같아. 이선마보다. 그래, 뭐라도 좀 해라, 나서스야. 씨발, 지금이라도 뭔가를 보여줘. 그래야 내가 너한테 욕을 덜 하지. 씨발년아.
제압되었습니다.
아, 씨발, 그냥 족같은 새끼들이네, 그냥. 아, 나 미치겠네. 아우, 개같은 거, 게임. 야, 텔 일 분 삼십 초.
아마도를, 어, 야야야야, 나 이거 간 거 같다. 나 갈 수도 있겠다, 이거. 야야야야야야, 속박. 그렇지. 살았다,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살 것 같아, 살 것 같아. 살 것 같아, 살 것 같아. 살 것 같아. 나 궁 없어!
움직이는 거라고.
나 궁 없어! 궁이 없는데 어떻게 싸워? 야, 그럼 내가 구하봐 할게. 아니, 미니언은 먹어야 될 거 아니야. 그냥 맛있네, 씨. 오케이. 미니언은 먹어야 될 거 아니야. 맛있는데. 딜리셔스하게 생겼는데 안 먹고 싶냐? 오, 씨발! 야, 나 갔다, 이거! 아니, 왜 너 여기 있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나 왜 마우스가 안 돼? 아우, 나 왜 이렇게 느, 아우, 느려 터졌냐? 아우, 제발 살려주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머니! 씨발려나, 그냥. 오케이! 그렇지! 야, 가고 있어! 나 궁 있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삼 초. 그냥, 그냥 싸워보자, 그냥. 야, 나가서 잘한다! 그렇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씨발려나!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어디 미친년이.
적에게 당했
아, 그만해. 아우, 야, 존나 센데? 오케이. 살며시 한번 다가가 볼게. 나이스. 이즈 피할 듯. 이즈 피할 듯. 아, 이즈 피한다니까. 이거나 잡자, 이거나 잡자. 그래. 다른 거 저렇게 나대는 애들 잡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 그런 애들 잡아야지. 이 멍청아. 이건 못 잡아, 이거. 씨발. 이 씨발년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그거 맞아? 아니, 왜 꼭 나만 맞아, 씨발. 가는 중이요. 아, 이거 먹는 거 맞아, 얘들아? 나 되게 비관적으로 보는데? 아니, 봐봐, 이거 아니라니까! 누가 바로 먹자 했어, 씨발! 와, 씨발, 아니라니까! 아니, 미친년, 어떤 개새끼가 바론 핑 찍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바론 맞았어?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니, 바론이 맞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괜찮아. 그래도 할 수 있어.
패배.
일단은 기- 어? 어? 어 다행이다. 어 다행이다. 아, 일단 나 신고할 수 있게 해줘. 그냥 기분이 나쁘니까. 일단 부욕혐. 부욕혐. 너도 부욕혐. 너도 부욕혐. 씨발년아 진짜. 어, 야, 너 왜 이렇게 셀까? 야, 근데 룬을 잘못 든 거 같은데? 야, 정복자구나? 아이고, 잘 들었네.
우리의 행적이 미래를 결정한다.
집중 공격 뜬 줄 알았지. 이거 니가 나 이기냐? 궁금한데? 내가 너 이기지 않을까?
진영을 무너뜨려라!
내가 너 이기지 않을까? 내가 너 이기지 않을까?
적에게 당했습니다.
야! 야, 이거 먹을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씨발년이 뭐하냐? 씨발년이 또라이 같은 년아. 너무 마, 너무나 됐어. 나 템이 너무 잘 나왔는데.
승리가 눈앞에 있다.
사라집니다.
야, 이거 한 개만 더 먹을게. 알았어, 알았어. 턱값 사라지니까 한 개만 더. 어, 씨발년 이거 또라이 이거?
응?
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눈도 깜짝 안 한다.
나, 나 존나 빨라. 나 존나 빨라. 나 존나 빨라. 나 존나 빨라. 어?
이 땅에 희망을 전파하리.
나 잡아봐. 아유. 에, 싸워봐, 싸워보자. 아싸리, 내가 병신 연기할게.
제압되었습니다.
데마시아의 힘을 보여주리라.
아, 지금 오는 게 맞아? 지금 오면 맞아. 아, 또 저기 갔어, 씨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나 포탑이 없어가지고. 테드로 붙어.
제압되었습니다. 적이 학살 중.
확고한 의지로.
와, 존나 세다, 진짜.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데마시아는 하나다.
나 이기는데? 어디 갔니?
적 트리플 킬.
어? 아니, 어떻게 하면 트리플 킬이야?
국왕 폐하의 이름으로
아, 씨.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진영을 무너뜨려라.
아, 씨발.
적에게
아, 진짜! 아우, 씨발!
시야.
아, 일로와, 이 씨발년아, 너. 너 뭐야? 그러니까 너 뭐냐고. 아, 미안해요.
과감하게 정의롭게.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니네가 다 잼민이면서 뭐 잼민이가 아니라 해. 씨발 이 시간에 하면 다 잼민이지 개새끼야.
진영을 무너뜨려라!
야 씨발 너 서포터년이 그걸 왜 먹냐?
우리의 대의 잊어선 안 된다.
총을 세 개씩 들고 다니면 사과할 필요가 없어진다고.
아 얘들아 잠 뭐라도 좀 해봐.
불격!
씨발년 이거 뭐야? 뒤져라. 뒤지라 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결코 물러서지 않겠다.
왜 아무도 안 때리냐 씨발. 그냥 곱게 잡을라 했는데. 아 순수한 나의 딜로 잡아볼라 했는데 미친년들이 그냥 아무도 안 때리니까 내가 때리잖아. 아 나 잘 컸는데. 하, 너 근데 왜 너 뭐냐 선혈 포식자는?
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눈도 깜짝 안 한다.
족가라 니한테 양보할 생각 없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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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나 근데 노궁이야. 그냥 싸워봐. 그냥 싸워봐. 자신 있으니까.
법이 안
너 왜 그걸 막냐고! 야!
하리라.
와 씨발!
각오해!
너 일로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유 용 먹어. 그냥 용 쳐. 그냥 용 쳐. 지호야 빼! 빼! 뺏어 먹어! 뺏어 먹자! 뺏어 먹자. 아 씨발 그냥 먹어.
보는 뒤에 서겠다.
니네랑 안 되겠다. 아 이거 잡는 거 아니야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얘들아 잡는 거 아니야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씨발. 야 나 살려줘.
적에게 당했습니다.
야 이니시 열어봐.
데마시아는
열어봐. 아 그런 거 먹을 생각하지 말고 열어봐. 열어봐. 열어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열어봐 좀. 아유 씨발. 야 열어보라니까. 열어봐.
억제기가 파괴.
열어봐. 야! 하. 야 내가 두 명 데리고 갔어.
적 더블
아 궁을 진짜로 짜증나게 쓰냐?
더블 마무리. 적에게 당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멍청한 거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그래 너 때문에 졌어. 미친년아. 또라이야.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정신병자 새끼야. 씨발 썩을 년이 나타나가지고 괜히 마구니가 꼈나.
패배.
아 나 미친년이 따로 없네. 아 넌, 너, 너네 다 뒤져. 미친년들 그냥. 얘네 다 뒤져. 아 얘, 아. 아 씨발 막 참을 수가 없어. 그냥 화가 나가지고 씨발 또라이 같은 년들 때문에.